어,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완전히 저의 순수한 개인적 견해라는 걸 정확하게 밝힙니다. 절대 보편적인 생각 아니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꼭 그들, 그분들만의 어떤 문제고 우리는 무조건 피해자라는 코스프레는 하지 않겠습니다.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문화 속에서 저희들이 뭔가 약간 과대하게 표현하고 권력, 이 네 가지가 서로가 이렇게 물고 물리면서 서로를 유착하고 서로를 이용해가면서. 네, 안녕하십니까. 채널 안다 모른다의 엑세스킴입니다. 오래간만에 제 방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어떻게 보면 <laughs> 제가 여기 있어야 될 시간이 아닌데 뭐 다들 비슷할 거라 생각합니다. 코로나다 뭐다 이래가지고 좀 뒤숭숭할 겁니다. 아, 저희 동네도 좀 그렇습니다. 아, 그 바람에 이렇게 제가 지금 집에 있는 여유가 갑자기 생겼습니다. <laughs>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여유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상황들 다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전에는 구제역이라든지 조류독감, 뭐 비브리오 패혈증, 그래서 뭐 삶아서 먹어라, 끓여서 먹어라 이런 정도의 어떤 주의사항 몇 가지를 받은 이런 기분이었다 그러면 이제는 언제부턴가 바로 사람을 직접 공격하는 뭐 바이러스 병원균이 우리를 좀 이렇게 곧 공포 속에 좀 빠뜨리는 것 같습니다. 알베르 까뮈의 그 페스트라는 소설을 보면 진짜 지금과 같은 장면을 미리, 뭐, 미리 와서 본 것처럼 정확하게 이렇게 묘사가 어, 되어 있거든요. 이제는 좀비 영화까지 걱정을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좀비 영화의 어떤 현실화 이런 것까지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아, 그런데 약간 다른 방향에서 생각해 보면 이번 기회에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아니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거의 뭐 전 지구인들이 건강관리의 중요성 아니면 면역관리에 있던 중요성에 대한 것을 깊이 인식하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바이러스 하나하나를 갖다가 병원균 하나하나를 갖다가 차단시키는 건 그건 평소에도 지금처럼 뚜렷한 거 아니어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로부터 이겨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내 몸에 스스로 들어있는 그 면역체계를 갖다 관리하는 것, 그게 최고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어, 지금 코로나 같은 게 이런 우리 건강에 대한 것만 이렇게 인식에 대한 것만 바꿔놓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아도 지금 변화하고 있는 물결이 있지 않습니까? 즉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넘어오고 있는 물결을 갖다가 훨씬 가속화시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어, 합니다. 어, 저희 그룹에서도 지금 당분간 이 오프라인 미팅을 갖다가 잠정 이렇게 좀 중단한 상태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단순히 뭐 우리는 괜찮다, 면역이 좋으니까 괜찮다 이런 게 아니라 남들한테 인식적으로 네, 굉장히 이상한 집단으로 비출 수 있는 이런 상태, 그리고 윤리적으로 문제 있는 상태, 어쨌든 좀 의식이 좀 낮은 집단을 어떤 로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중단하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조금 전에 스트리밍으로 하는 첫, 어, 저는 강의를 이렇게 들었는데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아, 이걸 보니까 역시 시대가 변해가고 있는 거 맞구나라고 생각하고, 이럴 때를 대비해서 온라인의 어떤 교육 시스템도 좀 강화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고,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언급해 놓은 부분도 있었죠. 오늘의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으냐면, 제가 지지난해부터 이제 실무에 들어왔습니다. 실무의 첫 번째로 자세와 태도의 중요성, 똑같은 행동을 해도 자세와 태도가 얼마나 효율을 다르게 만들 수 있는지, 결과를 얼마나 바꾸어 놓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고, 그 실무의 또 첫 번째로 어, 자세의 중요성의 어떤 첫 번째 어떤 또 이 디테일한 내용으로 지난해에 제가 유교와 암웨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칫 굉장히 좀 형식적으로 어, 들릴 수 있는, 어, 보여, 보여줄 수 있는 제목이었기 때문에 걱정을 좀 했었는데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정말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주제도 약간 형식적으로 들릴 수 있는 주제입니다. 그런데 채널 고정 꼭 하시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더 중요한 이야기, 가면 갈수록 더 중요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의 제목은 뭐냐면, 제목부터 붙이면 의리와 감사입니다. 말씀드렸죠. 제목 엄청 형식적으로 들릴 수 있다는 말씀 미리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자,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what보다 why입니다. 왜라는 걸 인식하는 것, 내가 하는 말이 어떤 의미로 하고 있는지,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은 어떤 의미인지를 갖다가 알고 행동하고 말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리와 감사가 왜 이렇게 중요한 게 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이야기를 옆으로 빼겠습니다. 이 설명을 돕기 위해서. 어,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완전히 저의 순수한 개인적 견해라는 걸 정확하게 밝힙니다. 절대 보편적인 생각 아니고, 어, 저희와 같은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 모두가 하는 생각이 아니라 객세스 킴, 저 친구의 생각이다 라는 전제를 가지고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느 기업이 있었습니다. 암웨이라는 기업이 어, 있었고 구십일 년도에 한국에 상륙을 했습니다. 구십일 년도 한국은 팔팔 올림픽 끝난 지 삼 년밖에 안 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어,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모든 게 후진적이었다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암웨이라는 시스템이 들어왔을 때 진짜 어떤 거의 모든 방향에서 미스매치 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 기업은 성장하고 성장해서 구십칠 년도에 이르니까 삼천억 이상의 매출을 올리게 됩니다. 자, 이 현상이 어떤 것을 낳게 되느냐면, 물론 여러 요인이 있었지만 분명히 이게 이것 자체만으로도 어떤 뭔가를 파생시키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어떤 네 개의 권력이 있죠. 가장 강력한 네 개의 권력. 지금 우리 권력의 어떤 싸움을 갖다 아주 요즘 같으면 아주 적나라하게 보고, 어, 있는 시기가 요즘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 권력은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예를 들자면 정치 권력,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뭐 행정부, 사법부 다 모은, 예, 정치 권력, 그 다음에 또, 예, 경제 권력이 있죠. 또 하나가 뭐가 있습니까? 진짜 제가 볼 때 가장 센 권력 중에 하나, 바로 언론, 언권입니다. 언론 권력이 있고, 또 하나가 뭐냐면 그보다 더 센 거 바로 여론이라는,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집단으로 뭉쳤을 때 낼 수 있는 권력, 이 네 가지가 서로가 이렇게 물고 물리면서 서로를 유착하고 서로를 이용해가면서 가는 관계가, 어, 현대 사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건설사가 있는 거예요. 이 건설사들은 그냥 조금 표현하기 좋게 말하자면 공무원들이 밥입니다. 즉 민원이 가장 많이 발생하고 그런 것에 가장 예민한, 가장 이게 아래쪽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이죠. 그래서 이 건설사들은 언론사 같은 걸 굉장히 좀 갖고 싶어 합니다. 신문을 갖는다든지 아니면 대주주가 된다든지, 예, 그런 회사들이 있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렇게 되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게 가불이 바뀌는 수가 있거든요. 자, 보십시오. 어떤 자동차 회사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회사는 굳이 광고료를 안 써도 될 만큼 유명한 회사입니다. 하지만 광고료를 많이 쓰죠. 단순히 자기 제품을 광고해서만, 광고를 하기 위해서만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광고료를 쓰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뭐 시승기 같은 게 엉망으로 나온다거나 또 그들이 가진 권력을 사용하겠죠. 이런 식으로 서로가 물고 물립니다. 그런데 또 이 언론 권력은 또 어떻습니까? 예, 경제 권력. 예, 거기서 자기들에게 광고를 대어주는 그 권력에다가 뭔가 좋은 기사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유착되어 있다고 우리들은 생각하지 않습니까? 또 근데 이 경제 권력은 또 꼼짝도 못하는 게 또 정치 권력이고, 정치 권력이 또 꼼짝도 못하는 게, 예, 제가 뭡니까? 어, 언론 권력이고, 이렇게 막, 막 물리고 물리는 세계에. 그래서 각기 이 세계의 어떤 세력들은 특히 이 여론 권력이라는 걸 어떻게 하면 사용할까를 갖다가 골똘하게 생각하는 권력의 다툼 속에 내지는 권력의 어떤 협력 속에 우리가 존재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구십칠 년도에 듣지도 보지도 못했던 어느 기업이 삼천억 이상의 매출을 할 때, 그것도 외국 기업을 할 때, 그 당시 정서로, 저도 그 당시 정서에 어떤 걸 가지고 있었냐면, 우리 선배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수입 담배를 피면서 누군가가 뭐라 하니까, 야, 이건 기호식품이야. 어떻게 국가가 사람의 기호까지 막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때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했었느냐면, 속으로 우리 그 선배 욕을 했거든요. 야, 기호식품이니까 좀 참아줘야지, 나라를 위한다면, 이런 생각을 했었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시대에 삼천억 이상의 외국 기업이, 아, 들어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광고료를 십 원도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광고료를 쓰지 않으면 가장 예민해지는 집단이 어딥니까?
예, 아시겠죠? 예, <laughs> 언론 권력입니다. 일단 언론 권력에게 미운 털이 박혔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사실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게 사실 여론이라는 이 권력이잖아요. 근데 여론의 입장에서 볼 때도 그 당시에 피라미드 논란이 어마어마했었거든요. 실제로 병폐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암웨이는 그와 똑같은 옷을 입고 있었던 거예요. 거의 똑같아 보이는 옷을 입고 있는 것은 똑같이 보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또 하나의 어떤 권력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권력은 뭐죠? 경제 권력. 바로 그들이 제일 분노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삼천억이란 그들의 시장을 사실은 뺏긴 거니까. 그래서 모든 권력들한테 바로 미운 털이 박힌 거예요. 그리고 이 권력들을 갖다가 권력들에게 편승하는 게 바로 또 정치 권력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게 예, 뭔가 이 맞아떨어진 겁니다. 하나를 갖다가 우리 합심하다시피 미워할 수밖에 없는 여건은 분명히 만들어졌다. 근데 저는 여기서 분명히 인정하는 게, 이게 단순히 우리는 무조건 억울하다 쪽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도도 그들이 하지만 또 어떻게 합니까? 안티도 그들이 만든다. 뭐 이렇게 알려나가고 확장시키는 것도 분명히 우리가 확장시키고 있지만 안티 또한 저는 우리가 만든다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 그 시대적으로 이해하지 못했던 마케팅을 그 다루는 사람들의 실수도 저는 엄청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어떤 뭐 과장 광고라든지 분명히 예, 이런 것들, 그리고 그 시대적 거부감과 뭔가 문화적인 또 거부감이 맞물려 가지고 더 많은 문제를 양산했고, 실제로 시민단체라든지 뭐 또 뭐 종교단체라든지 이런 데가 또 뭔가를 만들어 가지고 또 암웨이를 갖다가 이렇게 우리 입장에서 공격인데 그들로서부터는 어떻게 좀 방어한 시기가 바로 구십칠 년도 이렇게 그 언저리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한 구십오 년도에서 이천 년도 사이에 경제생활 했던 분들이 가장 우리 비즈니스에 대한 고정관념이 심한 계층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저도 전형적으로 그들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뭐 세제 협동, 협동조합이라는 것도 경제 권력들이 이렇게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또 각종 시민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어, 그들의 권익이라든지 뭔가 불합리함을 갖다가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약간 저희들로 보자 하면 탄압단체 같은 걸 이렇게 만들어내고 그런 활동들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음, 그들의 의견이 먹힌 것도 있고, 또 실제로 또는 어, 오해인 것들도 있어가지고, 예를 들자면 비방 광고를 한 사실이 있다거나 유행 프로그램상을 갖다 돈 주고 샀다는 어떤 자극적인 표현 같은 걸 쓴 것은 분명히 잘못됐다는 이런 식의 어떤 어, 판결이 나와가지고 실제로 사과문을 갖다가 발표를 하기도 어, 한 면도 있습니다. 하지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꼭 그들, 그분들만의 어떤 문제가 우리는 무조건 피해자라는 코스프레는 하지 않겠습니다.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문화 속에서 저희들이 뭔가 약간 과대하게 표현하고 세일즈 쪽에서 나타나는 흔한 현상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방대하고 과하게 펼쳐졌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예, 겪어보지 못한 마케팅을 다루는 방식에서는, 어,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완전히 밟혀버린 거예요. 완전히 밟혀버린 겁니다. 삼천억 이상 하던 매출이 어디까지? 하여튼 엄청난 양으로 떨어지고 그 많던 에이비오들이 다 떠나고, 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기죠. 불과 사, 오 년 만에, 어, 이 기업은 다시 성장을 해가지고 무려 일조 이상의 기업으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게 시사하는 게 뭘까요? 그토록 밟았는데도 다시 이렇게 성장하는 그 이유는 뭘까요? 많은 다단계 판매하시고 다른 네트워크 하시는 분들께서 막 이렇게 서로 마케팅을 비교한다든지 바이너리가 어떻느니 breakaway가 어떻느니 또 아니면 신생이어서 좋느니 나중에서 나쁘느니 또 뭐가 있을까요? 마감이 있느니 없느니 안 그러면 이렇게 필수적으로 자격 조건을 맞춰야 되는 어떤, 어, 조금 폐악적인 요소가 있느니 없느니 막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지만 십구 년간 비즈니스를 해본 제 입장에서 볼 때는 그런 것들은 굉장히 부수적인 설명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실은 진짜 본질은 딴 데 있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 밟아놨던 게 이렇게 일어설 수 있는 어떤, 예, 그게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건 예를 들어서 암웨이라는 회사 입장에서 리치와 제이라는, 제이 두 분의 입장에서 암웨이의 가장 큰 재산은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히 뉴트라이트 연구소, 그 어마어마한 업적들, 그 다음에 공장들, 특허들 맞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할 때 가장 큰 재산은 무엇이냐면 바로 저희 에이비오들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슴 속에다가 복음을 전파하듯이 신념을 심어주었고 무엇보다 꿈을 심어줌으로 해서 굉장히 강한 개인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수십 수백만이 된 겁니다. 근데 그들 사이에 또 아주 강한 어떤 연결고리가 있었던 거예요. 아까 그러니까 완전 다 밟았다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다시 이렇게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냐? 바로 이 조직이 갖고 있는 특징이라는 겁니다. 다 없앴다고 생각했는데 그들 중에서 다 없어진 건 아니었거든요. 이게 아주 단단한 리더들이 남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네트워크라는 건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죠? 사람의 숫자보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하나하나의 개체들이 얼마나 더 리더화 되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고 그 리더화 된 집단을 이렇게 만들었을 때 진짜 자산성 있는, 어, 인쇄적 네트워크를 만든 것이다. 무너지지 않는 네트워크를 만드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의 어떤 개인의 강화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얼마나 리더가 되었느냐도 중요하지만 이들 사이에 어떤 연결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연결의 성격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연결의 성격이 바로 뭐다? 의리와 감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이 없이 그냥 만들어진 네트워크들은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어떤 글로벌한 환경 속에서 어느 기업이 언제 망할지 모릅니다.
브랜드 가치 상위 십 대 기업 이렇게 변화라는 이렇게 유튜브에 나와 있는 거 보면 정말 놀라울 정도로 그 경향이 보입니다. 어떻게 변화되어 나가는지. 어쨌든 진짜 절대 망하지 않을 것 같은 그 기업들이 순위에서 바로바로 사라지는 그 현상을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가 십 년 후에도 이십 년 후에도 정말 승승장구할 것이라고 누가 장담을 하겠습니까? 무슨 뜻이냐면 진짜 거대한 기업들도, 그야말로 거대한 기업들도 언제 위험해질지 모르는 상황에 이 암웨이라는 진짜 글로벌 상에서 보면 그렇게 크지 않은 이 기업이 어떻게 우리는 오십 년 간다 하고 백 년 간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어떤 저희들의 이 뭐랄까요? 어떤 언어 속에서 약간 구라 같은 걸 발견하는 것 같아요. <laughs> 구라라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과장법을 즐겨 쓰고 약간 허황된 것을 쫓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인식하는 면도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물론 신용등급이라든지 이런 객관적인 데이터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제가 해온 어떤 사업의 경력에서 보면 그것들보다 마케팅적인 요소보다 제품적인 요소보다 훨씬 중요한 건 바로, 어, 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들입니다. 자, 보십시오. 어, 백종원은 삼겹살집을 차려도 되고 소고기집을 차려도 되고 김치찌개집을 차려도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래도 망하고 이거래도 망하고 저거래도 망할 겁니다. 이건 바로 어떤 그 개인이 얼마나 다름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 즉 얼마나 리더화 되었느냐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건 혼자서 하는 자영업은 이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이 연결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자면 통신 판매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한때 굉장히 성, 사업이 성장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완전히 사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분들도 일부 남아가지고 지금도 노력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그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글로벌한 환경들의 변화가 있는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글로벌한 환경도 아니에요. 단통법 하나 변화 오니까 바로 이랬던 사업이 이렇게까지 줄어져 버리던데요. 그 직접적으로 그 기업을 박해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 이해하셨죠? 저희 파트너 중에서 저는 의리와 감사를 갖다가 초기 사업자들한테 굉장히 강조를 하거든요. 근데 저희 파트너 중에서 한 분이 나름 큰 이렇게 네트워크를 가지신 분이에요. 가-, 가진 친구예요. 이 친구가 저한테 한 번은 고백을 하더라고. 본인이 오, 육 년 전에 어, 저에게 이렇게 강의를 들었는데 그때 의리와 감사를 갖다가 굉장히 강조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좀 이상하다. 이건 분명히 비즈니스인데 솔직히 좀 받아들이기 어렵더라는 거예요. 우리 스폰서님은 너무 이렇게 감성적인 접근으로 사람들을 이렇게 약간, 어, 이렇게 좀, 음, 터치하는구나. 아, 너무 좀 신파적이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에게 왜 고백을 했겠습니까? 그 당시에 제 말을 알아들었더라면 지금은 두 배, 세 배 큰 네트워크를 가졌을 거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해보면 해볼수록 그렇습니다. 진짜 해보면 해볼수록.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의리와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리란 무엇이냐? 의리란 무엇이냐?
좀 이해하기 좋게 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냥 이런 겁니다. 간단하게. 왜 남자들 술 한잔 마시면서 건배 딱 부딪히면서 친구야 우리 죽을 때까지 같이 가자. 뭐 아시죠? 이렇게 하는 의리, 뭐 결혼과 동시에 사라지는 <laughs> 의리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 의리를 말하는 게 맞습니다. 요즘에 저는 이게 좀 너무 심각하게 사라지지 않나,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모임 같은 데 가거나 오래된 친구들 보면, 왜 예를 들자면 저는 저하고 이쪽에 있는 친구는 저하고 삼십 년 된 친구예요. 이쪽에 있는 친구는 육 개월 된 친구예요. 근데 이 삼십 년 된 친구하고 저하고 뭔가 성격이 안 맞아요. 근데 만나기만 하면 싸우고 뭔가 안 맞는 거예요. 특히 저는 B형이고 이 친구는 A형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는데 이 친구는 계속 상처받고, 뭐 상처받았다고 표현하니까 좀 더 짜증나고 막 이러면서 서로가 사이가 안 좋아요. 이런 상태로 그러면 티각태각 하면서 또 소주 한잔 마시고 이렇게 풀고 이렇게 하면서 삼십 년이 온 겁니다. 근데 이쪽 친구하고는 뭐냐면 그냥 손바닥만 치면 딱딱딱딱 맞을 정도로 이렇게 죽이 맞는 겁니다. 그래도 저는 이 삼십 년 된 이 친, 이 사람을 갖다 진짜 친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 왜냐? 우리는 어떻게 해서 이렇게 티각태각 싸워가면서 삼십 년을 올 수 있었을까요? 이렇게 해도 상처 주고 상처받고 해도 괜찮을 우리 사이에 어떤 선 있지 않습니까? 이 선을 느꼈기 때문이 아닐까요? 이 선이 바로 뭐냐면 의리입니다. 의리. 의리. 이해하시겠죠? 예. 바로 이런 것이 있는 관계를 우리는 지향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어, 저도 나이가 드니까 이렇게 동창회에 한 번씩 가고 싶어지더라고요. 저는 그런 욕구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생각해 보니까 뭐냐면 거기에 관계의 휴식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사 가도 또 새로운 모임, 이사 가면 또 이, 새로운 사람들, 뭐 수영장 같은 데 가면 또 새로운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생겨나지만 이게 다 뭐냐면 관계 관-, 관계 관리를 해야 되는, 뭔가 조심해야 되는 인간관계들을 계속 맺어가는 거예요. 이 속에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관계의 스트레스 같은 게 좀 있다는 거죠. 아마 제 강의 지금 이거 듣고 있는 여성분들 중에서 그냥 내 남편이 꼭 이상적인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냥 그 당시에 좀 편해서 뭐 별 사람 있겠나, 또 새로 시작하려니까 새로 관계를 맺어서 새로 그걸 또 다 만들어 가려니까 너무 어마어마해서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너무 멀어 보여서 그냥 지금의 남편과 결혼하신 분도 있을걸요. 아, 그러면서 내 눈 내가 쑤셨다 이런 표현 쓰시는 분, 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런 관계, 그런데 스폰서와 파트너 관계에 이런 선이 만들어졌다, 뭔가 불편함이 만들어졌다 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런 관계가 계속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진짜 이 비즈니스가 행복하겠습니까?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암웨이 비즈니스는 관계가 좋으면 사업이 해-, 행복한 사업이 되는 게 우리 암웨이 비즈니스거든요. 이해하시겠죠? 아, 그래서 저는 가장 이상적인 관계가 바로 이렇게 친구 관계를 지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요즘에 완전 사라져버렸다지 않습니까? 뭡니까? 바로 우정이란 단어입니다. 우정이란 단어. 우리는, 우리 세대는 지란지교를 꿈꾸며 그런 거 많이 읽으셨죠? 아, 요즘 뭐 이공삼공들은 조금 먼 개념이겠습니다만 아마 사오십 대들은 그 시집 많이 읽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정이란 단어에 굉장히 매료된 특정한 시기를 어, 거치면서 이렇게 성장을 해왔는데 요즘에는 그냥 남자 남자끼리도 사랑한다 <laughs> 해버립니다. 사랑이 완전 도배를 해버렸어요. 근데 사랑과 우정은 굉장히 다른 감정이죠. 이 뭐라 그럴까요? 사랑은 숭고하고 멋진 감정이긴 하지만 약간 집착 같은 것도 좀 허용하고 이런 관계인 것 같아요. 아마 어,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연애하던 시절에 한번 되돌려 보십시오. 결혼하신 분이라면 엄청나게 뜨겁고 열정적으로 사랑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도 그때처럼 뜨겁고 열정적으로 사랑하십니까? 지금도 여전히 사랑을 하시겠죠. 하지만 그때의 어떤 뜨거움은 사라지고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저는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지금도 사십, 오십 대인데 지금도 연애할 때처럼 뜨거움으로 어, 부부간의 사랑을 느낀다면 아마 타서 죽을 거예요. <laughs> 당연히 좀 식어주고 소위 말하는 우리 정으로 산다라는 그런 종류의 사랑으로 바뀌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스폰서 파트너 관계도 이런 관계가 맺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관계의 편안함이 있고 관계의 휴식이 있는 그 관계, 예, 그게 저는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우정의 관계는 너무 과하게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폰서님한테 또는 파트너한테 너무 과하게 원하지는 마십시오. 거기로부터 관계의 어떤 어, 편안함이 저는 틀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비관적인 전망 하나 하겠습니다. 이미 그런 분들 계실 거고 아니면 나중에라도 그렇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스폰서에게 불만을 가지게 될 겁니다. 근데 그거보다 더 확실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지금의 파트너나 아니면 미래에 생길 파트너가 여러분들께, 즉 나 자신에게, 나에게 불만이 생길 거라는 건 더 확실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완벽한 스폰서 같은 건 어차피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부족한 가운데 뭔가 보완하면서 가는 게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가장 큰 특징이란 말입니다. 예, 부부끼리 서로가 이렇게 보완을 하고 파트너가 없는 것을 내가 도와주고 그 파트너는 또 내가 없는 것을 보완해가면서 우리 조직은 굉장히 튼튼하고 멀리 갈 수 있는 조직으로 저는 바뀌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감사로 넘어가서 다시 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감사라는 것은 요 옆에도 보면 지금 어, 감사하면 달라지는 것들이란 책이 있습니다. 오죽하면 감사라는 그 제목 하나로 책 한 권이 만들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얼마나 중요하면.